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2022년 2월 15일 포트폴리오 추가를 했습니다. 자, 오늘의 상승 종목은 코엘패션 0.24% 올랐고, 슈피겐 0.12, 야, 슈피겐 웬일이고, 그리고 한커미드 0.28%, 엠노 2.07%, 코엘패션 0.24% 이렇게 올랐고, 하락한 거는 다 하락했지, 다 하락했어. 셀트리온 3%부터 시작해가 큐브엔터 마이너스 4.5%, 제노레이 DY파워 마이너스 2.19%, 노랑풍선 3%씩 이렇게 하락을 했고, 여기서 매수를 한 종목은 뭘까? 두두두두두두둥 짜잔! 역시나 코나아이에 힘을 더 실었습니다. 27,900원. 아, 오전에 사가지고 오후에 샀으면 떨어졌는데, 아, 짜증나. 오후에 샀을 때는 마이너스 했거든. 아, 종가는 마이너스. 어딨노? 코나아이 어딨노? 코나아이 어딨노? 코나아이 마이너스 1, 2%. 27,900원 샀는데, 아, 참. <laughs> 이렇게, 아, 나 항상 종가에 산다 생각했는데 시초에 거의 한 9시 얼마에 샀다 내가 9시쯤인가 11시 전에 하여튼 간에 낼름 샀지. 에이 참, 이랬다 이랬습니다. 자, 이렇게 산 이유가 코나아이는 마찬가지로 아무리 생각해도 코나아이만한 게 없다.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내가 이렇게 가지고 있는 종목 중에 코나아이만한 저평가면서 폭발적인 성장률을 가지고 있는 거는 꼽으라고 해봐야, 꼽으라고 하면은 W게임즈 뽑을 수 있겠고, 인탑스는 코나아이까지는 아닐 것 같고, 대동도 그것까지는 아닐 것 같고, 엠노도 아니고, 엠노를 내가 왜 사지 그러면? DY파워는 그럴 것 같고, 제노레이는 폭발적인 성장보다는 그냥 꾸준히 야금야금 나갈 것 같고, 유심히 보는 거는 이거 뭐야, 그 어딨노 그거 저 뭐고, 코엘패션이 내가 지금 쿠팡을 보고 있는데, 쿠팡도 까먹고 돈을 까먹고, 쿠팡의 대형주가 그 뭐야, 지옥마트, 지마켓, 옥션, 이마트, 그 지옥마트 신세계 정용진이 가지고 있는 그 유통 쪽, 그쪽도 경영진이 별로 안 좋고, 쿠팡도 경영진이 별로 안 좋고, 그래도 쿠팡이 안 낫겠나 싶어서 쿠팡 재무를 한번 봤더만, 와, 영업이익이 적자가 장난 아니더만. <laughs> 그래서 그러면은 코엘패션도 뭐 어디야 저거 무슨 택배고 로젠 택배인가 그 지분을 흡수했거든. 그러면 코엘패션이 더 낫지 않을까, 요런 생각을 최근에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코엘패션에는 싣지 않고, 자, 코나아이에 실어가지고 2022년 1월 1일부터 2년 2월 15일 오늘 날짜까지 마이너스 10%, 1100만원 손해, 1100만원 손해. 1억 돌파했다고 좋아했다가 다 까먹었어. 다 까먹었어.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되는 종목이 코나아이, DY파워, 셀트리온, 비츠로셀, 슈피겐코리아, 엠노, 더블게임즈, 동원개발, 제노레이. 아이 참, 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나 마이너스, 아홉 개나 마이너스. 아우 참, 그래도 올라간 것들이 있어가지고 마이너스 폭이 그렇게 크진 않지만 지금 힘든 장에서 그래도 코나아이의 비중을 더 실어서 2천만원. 근데 오늘 계양전기강 또 오스템처럼 횡령한 게 나왔더라고. 와, 그것만 보면 국내 기업에서는 믿을 게 못돼 미장으로 간다라는 것도 이해는 되지만 이 가운데서 지금 대권 후보 누가 되더라도 이 금융범죄에 대해서는 강력한 법안을 만들어가 맞지? 금융범죄, 주식 뭐고 뭐라 하더라 그거 주가 조작 이런 것들부터 시작해서 내부 거래, 회계 조작 이런 것들, 분식 이런 것들 하는 회사들은 공중분해시키고 그거 당사자들은 뭐 30년, 20년 종신형 시키고 막 이래야지 다시는 안 할 생각하지. 미국처럼. 아, 내가 이렇게 만약에 예를 들어가 코나아이가 그렇진 않지만 이렇게 비중을 1등으로 지금 2천만 원 개봐야 한 20% 정도, 20% 정도 되겠네. 실었는데 20%가 아니라 80%다. 코나아이에 좋다고 해가지고 몰빵을 했다. 근데 분식회계로 상장 폐지됐다. 그럼 뭐 어떻게 왜 되는 내가 맞지? 와, 그래서 이걸 보면 분산 투자해야 되는 거 맞긴 하고, 와, 수익률 생각하면 집중해야 되는 거 맞긴 하고, 위험성이 있어서 회사가 어디서 박살날지 모르니까, 와, 재무로 봤을 땐 다 탄탄한데 직원들이 횡령하는 거는 맞지? 3개월마다 한 번씩 감사를 하는데도 저런 짓을 한다는 거는 처벌 기준이 너무 낮다. 빨리 그런 법안을 만들어 가봤지. 굉장히 강력하게 해야 되는데 아쉽다. 이렇게 코나아이에 실어서 코나아이가 20% 2천만 원 넘어갔는, 그렇지만 마이너스 457만 원. 자, 그러면 또 다음에.